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뒷담화만 하지 않아도 성인이 됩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제4장 슬퍼하고 있는 그대에게. 죽음은 우리 뒤에 있는 것일 뿐입니다. 다음은 2013년 11월 10일 프란치스코 교황께서 성 베드로 광장에서 하신 설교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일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부활을 부정하는 사두가이들과 논쟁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예수님을 겨냥해 던진 질문의 이 주제는 참으로 풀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죽음에서 부활한다는 믿음을 조롱하기 위해 그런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그들은 이런 가정을 합니다. 생전에 한 형제가 아닌 7명의 남편을 두어야 했던 부인이 있었는데 남편이 하나하나 모두 죽고 부인도 죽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부활 때 여인이 누구의 부인이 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온화하게 참으며 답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죽음 이후의 삶은 그들이 말하는 바와 같지 않다고 대답하십니다. 영원한 삶이란 다른 차원의 삶이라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죽음 이후의 삶에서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 것 같은 결혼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이란 마치 이 세상에서는 결코 체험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천사들과 같이 되어 완전히 다르게 살게 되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살게 될 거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이것이 예수님의 설명이었습니다. 더불어 의문스러운 그들을 거슬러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스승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 간단하면서도 독창적으로 그들을 일깨우십니다. 그래서 유일한 스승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세의 불타는 떨기나무 이야기로 부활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십니다.
바로 하느님께서 당신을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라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하느님의 이름이 사람들의 이름들과 묶여져 있는 것이지요. 바로 여기에 하느님과 우리의 연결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대는 죽음보다 더 강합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이르는 통로가 우리 모두 안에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그분은 바로 우리들의 하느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 모두의 하느님이신 것입니다. 그분께서 우리들의 이름을 취하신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함께 연결되어 있음을 매우 좋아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확실히 선포하시지요. 하느님께서는 죽은 이가 아니라 살아있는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사실 하느님께는 모든 이가 살아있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결정적인 연결고리며 유대이자 근원적인 결합입니다. 예수님과의 연결은 바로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곧 그분 자신이 이러한 연결이시며 생명이요 부활이십니다. 그분은 십자가에서 사랑으로 죽음을 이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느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모든 걸 주시는 것이지요. 그분으로부터 모든 은총과 희망, 그리고 생명, 그 밖의 모든 좋은 것들이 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새 삶은 단순히 현재의 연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사랑과 자비로 우리를 끊임없이 놀라게 하십니다. 따라서 사두가이들이 예상하던 것과는 다르게 분명 그 일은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새 삶은 지금 삶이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기다리는 다른 삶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죽은 뒤 삶이 영원하다는 것은 지금 우리들의 삶에 희망을 비춰주고 힘내도록 합니다.
인간적으로만 보자면 인간의 삶이란 분명 생명에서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것을 뒤집어 엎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이 죽음에서 생명으로 가는 것임을 증명하셨습니다. 충만한 생명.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충만한 생명을 향해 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 충만한 생명이 우리들의 여정을 비춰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음은 우리 뒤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어깨에 짐 지워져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우리 앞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는 살아있는 이들의 하느님, 하느님과의 합일이 기다리고 있을 따름입니다. 하느님은 내 이름을, 우리들의 이름을 가져가셨으니까요. 마치 그분께서 나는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라고 하셨던 것처럼 하느님은 제 이름과 함께 누구의 하느님이십니다. 아울러 그대의 이름, 우리 모두의 이름으로 누구누구의 하느님이십니다. 그리하여 살아있는 이들의 하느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죄와 죽음을 없애셨습니다. 이제 새로운 기쁨의 시대가, 끝없는 빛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땅에서도 기도와 성사와 형제를 통해 예수님과 그분의 사랑을 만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부활을 미리 맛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분의 사랑과 신실함을 체험하면 우리들의 가슴은 뜨겁게 불타오르게 됩니다. 부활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셈입니다. 사실 하느님은 신실하시고 사랑이 넘치시기에 그분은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신실함은 영원하며 바뀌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영원하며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시간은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항상 앞으로 나아가도록 합시다. 그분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를. 그분은 언제나 우리 모두와 동행하십니다. 그 영원한 신실함으로 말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